안녕하세요. 이 시간 믿음이 부족할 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박시형 학생이라고 합니다. 어릴 적 제 꿈은 목사였습니다. 목사님들의 말씀을 흉내내며 단상에 서보기만을 꿈꾸었던 제가 지금에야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 조금은 부끄럽기도 한편은, 한편으로는 설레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어린 제가 항상 상상해, 상상하며 준비했던 저의 첫 번째 이야기의 주제는 믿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믿음이란 것이 저에게 이토록 특별하게 다가온 이유는 아마도 어린 저에게 부모님께서 처음으로 알려주신 이해되지 않는 개념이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람들로 붐비는 의자에 부모님께서 저를 데리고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아 계시는데 너무나 행복해 보이시는 거예요. 그때부터였을까요? 부모님을 웃게 해드리고 싶었던 저는 목사님을 꿈꾸며 매일 그분들의 표정과 몸짓, 억양을 따라했습니다. 조금이나마 흉내내면서 어느새 저는 눈으로 본 적도 없는 하나님을 서툴지만 이야기했습니다. 작은 설교를 여는 저를 보시는 부모님의 환한 미소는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상상하게 했죠. 이렇듯 하나님을 향한 저의, 마, 저의 믿음은 자연스럽고도 저 자신도 모르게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 살 한 살 커가며 단지 부모님뿐만이 아닌 제가 납득할 만한 믿음의 이유, 믿음의 증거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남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선택했던 믿음을 지금은 내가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불행스럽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하나님을 찬양할 은혜로운 이야기들을 찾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는가? 에 대하여 의심을 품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저에게 욥의 이야기는 존경심과 동시에 의문이 드는 이야기였는데요. 욥기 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욥은 일, 일 절과 팔 절에 반복해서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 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반복은 강조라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욥이 한 번은 하나님께 시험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물을 사탄에게 넘긴 후 욥은 종들, 양을 비롯한 그의 가축들, 재산들, 그리고 자녀를 모두 잃게 됩니다. 이런 절망적이고 마음이 찢어지는 상황에서 인간은 누군가에게라도 책임을 돌리며 원망하고는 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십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듯이 욥은 원망은커녕 자신의 소유물을 자신이 이룬 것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생각하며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참한 현실을 당연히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장에서 욥은 또 한 번의 시험을 받게 되는데요. 욥은 머리부터 바-, 발끝까지 극심한 고통을 수반하는 종기를 겨-, 가지게 됩니다. 말을 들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욥은 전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죠. 욥의 초인적인 행동들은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먼저 일 장과 이 장에서 욥의 이러한 놀라운 태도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모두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물로 여기는 태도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차지한 것 또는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이것들이 모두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는 은혜라는 사실을 까먹었던 저의 태도를 인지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악의 상황에서도 절대 누구에게든 불평하지 않는 욥의 태도는 저의 남을 탓하는 습관을 반성하게끔 해주었죠. 삼 장에서 욥은 오히려 자신을 탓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삼 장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렇다 할 죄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서 사랑만 하시는 욥의 입장에서 뜬금없이 자신에게 닥친 재앙들은 욥에게, 욥에게 꽤나 억울할 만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비극의 책임을 넘기기 위해 주변의 사람들에게서 이유를 찾고 자신의 환경에 탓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낮추고 희생하는 정신은 오늘날 사람들 그리고 저와 성도님들이 가져야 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기 희생적이고 단단한 믿음을 통해 욥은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욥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생애의 빛을 찾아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는 마침내 저의 믿음을 되찾아줄 문장이 있었습니다. 생애의 빛 십이 장을 보면 우리의 믿음은 사실로 판명된 것 위에 세워질 것이 아니고 건전한 이성 위에 세워져야 한다. 그러나 진정으로 진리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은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들의 말씀을 세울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믿음을 단단하게 지은 욥처럼 저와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믿을 충분한 이유를 발견하게 되길 바랍니다. 저와, 여, 저와 여리엘은 금요일 저녁마다 다 같이 생애의 빛을 읽고 나누는데요. 저는 저와 친한 세 명의 친구들과 같이 교회에 가 생애의 빛을 연구합니다. 욥기 사 장에서도 욥을 비난하는 욥의 세 명의 친구들이 등장하는데요. 제가 종기가 나 있지 않아서인지는 몰라도 제 친구들은 저에게 비난, 비난은커녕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연구합니다. 저리, 저희 여리엘은 생애의 빛을 다 같이 읽은 후 인상 깊은 문장을 고르고 그 이유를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한 번은 제가 한 문장을 고르고 이 문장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최근에 이러이러한 저의 행동이 잘못된 이유를 이 문장이 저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제 발표를 듣고는 웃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시영이 너는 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반성할 줄도 아는구나. 참 놀랍다. 와 같은 대답을 기대하며 왜 웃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친구가 너는 왜 맨날 너가 잘못한 이유를 깨달았다면서 왜, 왜 매주 너가 잘못한 이야기만 하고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그리스도인이니까 잘못의 반성과 성찰 정도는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종으로서 더 발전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려는 노력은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죠. 저에게 가장 중요했던 그 친구의 질문을 들은 후 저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친구들과의 갈등이 있으려 할 때마다, 많은 유혹이 나타날 때마다 저는 더 하나님과 닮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기쁨을 알게 된 이후로 저는 놀라운 일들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종교 시간에 항상 딴짓을 하던 친구들도 저희 교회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저희보다 더 열심히 기도를 하는 기적들을 보며 저는 제가 하나님을 믿을 충분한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로운 이유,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고 더 하나님 안에서 성장해야 할 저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욥기의 말씀을 주시며 저의 믿음을 굳게 세울 지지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의 소중한 종이 될 저와 여러분들께 믿음이 부족할 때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태도를 욥을 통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뜻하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태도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갖춰 나가는 기쁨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수능을 앞두고 있지만 어, 열심히 놀고 있는 열일 학생회장 김서원입니다. 어, 오랫동안 이 교회에 다니면서 이 단상에도 많이 서봤던 것 같은데 오늘은 유난히 떨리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이 부족하고 실수해도 귀엽게 봐주세요. 어, 매년 오늘처럼 안식일 학교부터 대예배 설교까지 어, 모든 과-, 그 순서를 학생들이 도맡아 하는 안식일이 있는데요. 어, 전통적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이 설교를 해야 한다고 해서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삼입니다. 저는 오늘 제 삶의, 아, 내 삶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에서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혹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선 저의 삶의 목적은 그냥 잘 사는 것입니다. 어, 딱히 부족함 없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어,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어, 이를 위해, 어, 현재 목표들을 차근차근 세우고 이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현재 이루고 싶은 몇 가지 목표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으로서 저의 목표는 수능을 잘 보는 것이나 대학에 잘 가는 것 정도가 될 수 있는데 어, 이것들을 위해 지난 삼 년, 길게는 육 년 동안 어, 물론 열심히 놀기도 했지만 어, 열심히 공부하면서 노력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공부만으로는 제 목표를 이루기 힘들다는 것을 주변 분들로부터 많이 배워왔고 저 또한 알고 있었기에 기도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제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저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삶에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정작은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찾고 의지하려 하는 것이 아닌 그냥 있으면 좋은 에피타이저처럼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예로 저는 시험 기간에 음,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평소에는 그냥 공부하느라 하나님을 잊고 있다가 시험 기간에 어, 벼락치기를 할 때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제 학교 친구들도 시험을 보기 전에 어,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혹시 모르니까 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어릴 때부터 배워왔지만 정작 하나님을 필요할 때만 찾는 모습은 그 친구들과 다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 한 번은 제가 중학생일 때 하루는 그 런치리그라고 중요한 반대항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저는 운동을 되게 좋아하고 어, 중학교 때는 이런 작은 경기에도 되게 진심이었어서 어, 경기가 있는 날이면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비장한 각오를 하고 밥도 체할까봐 조금만 먹고 심지어 학교에서의 오전 수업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머릿속으로는 이따 경기에서 넣을 환상적인 골을 그리며 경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경기가 시작되었고 어느 정도는 제가 상상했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습니다. 골도 넣었고 뭐 나름대로 잘했습니다. 그런데 경기는 굉장히 팽팽하게 흘러갔고 이 대 이로 동점인 상황에서 경기 종료를 몇 분 안 남기고 결정적인 페널티킥을 얻게 되었습니다. 순간 이걸 넣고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서 영웅이 돼야겠다. 친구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다. 뭐 이런 저런 좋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경기였던 만큼 꼭 이기고 싶었고 골을 넣어서 승리의 주역이 되고 싶은 마음에 마음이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킥을 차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엔 찾지도 부르지도 않다가 갑자기 페널티킥을 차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드린 겁니다. 하나님, 저 골 좀 넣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이렇게 딱 기도를 하고 공을 찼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힘은 정말이지 강력했습니다. 얼마나 강력했는지 제가 찬 공은 엄청난 속도로 골대 밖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결국 경기는 비겼고 제가 꿈꾸던 영웅은 되지 못했습니다. 상대팀의 영웅은 되었습니다. 저는 경기를 이기기 위해 경기를 잘해서 인정과 관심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수단으로 사용, 사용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가 기도까지 하고 찼는데 골을 못 넣었다는 그 충격과 실망감에 하나님께 한동안 삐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을 때 어, 우리는 하나님의 더 다른 좋은 뜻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최선의 길을 계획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의 생각과 잘 맞지 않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러한 부분에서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시험을 잘 치는 것이 저와 가족들 모두가 기도하는 것이고, 어, 하나님께서도 제가 시험에 망쳐서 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우울하게 있는 것을 원하시진 않으실 것 같은데 왜 항상 시험은 망하는지, 하나님의 다른 뜻은 도대체 뭐이길래 하면서 저의 길을 포기 못하고 하나님의 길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아직까지도 잘은 모르지만 어쩌면 하나님을 수단으로만 생각하고 필요할 때만 찾고자 했던 이런 저의 모습을 저에게 알게 하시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하려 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바라는 대로 잘 되고 행복하길 원하십니다. 다만 그 행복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길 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목적인 삶을 우리가 살 때 우리가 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실 것입니다. 세상의 행복은 너무나도 달콤합니다. 재밌는 것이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목적인 삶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은 더욱 달콤할 것이기 때문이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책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계획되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 그분의 목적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 삶의 첫 번째 목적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우리의 기쁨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을 우리는 예배라 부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목적인 삶은 예배가 삶 그 자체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만을 예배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 시편 백오 편 사 절과 시편 백십삼 편 삼 절에는 계속해서 그를 예배하라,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드리는 것이라면 모든 것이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욥은 가장 절망적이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다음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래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가장 절망적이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의심하기보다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어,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 땅에서의 천국의 삶을 누리는 것이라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 삶에 대해 가지고 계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천국과 같은 편안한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같은 인격으로의 성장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여 그리스도와 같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하늘에서의 삶을 위해 우리의 품성을 다듬고 성장하기 위해 주신 것일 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이십 절 말씀. 우리의 목적은 땅이 아닌 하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목적을 하늘에 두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어야, 목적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의 목적만을 위해 하나님 곁을 떠나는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처음에 보았던 이사야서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생각과 길은 우리의 생각과 길보다 높다고 이 성경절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생각해서 선택한 길이 맞는 것 같더라도 우리보다 생각이 높으시고 우리의 길보다 더 높은 하나님의 길과 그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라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땅에서의 삶이 고되고 힘들 수 있고 왜 나에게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지 혹은 어, 왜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지 생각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련과 고난을 통해 우리의 품성은 그리스도를 점점 닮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응답받지 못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인 인격 성장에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중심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인 삶을 살기로 결심한다면 이러, 이러한 시련과 고난으로 인해 힘들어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그 길이 이 땅에서의 목적과는 다른 길일 수 있어도 우리의 진짜 목적지인 하늘에는 점점 다가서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따라간 그 끝에는 이 땅에서의 기쁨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큰 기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 설교를 마치면서 이 자리를 빌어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성인이 되기 전인 지금까지 성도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한 번뿐인 저희 학창시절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도 즐거운 학교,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동하다가 다치거나 크게 아플 때마다 항상 기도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연락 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각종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집사님, 장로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칠 때마다 너무나도 따뜻한 집사님, 장로님의 헌신을 느낄 수 있었고 엄청 든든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제가 내년에 원주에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다른 지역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성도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과 헌신을 잊지 않고 저 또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